<laughs> 미안해. 이리 와, 순돌아, 탄웅아. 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라이브 방송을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좀 전에 제가 이미 촬영해 놓은 게 있어요. 이 라이브 방송 끝나는 대로 업로드 해갖고 여러분들 시청을 하시도록 해드리겠습니다. 자, 이리 와. 탄웅아, 나와. 그래. 순돌아. 예, 이미 아까 녀석들이 나와갖고 <clears throat> 놀고, 예, 눈 밝기 전에 눈이 정말 많이 왔어요, 여러분들. 아우, 밤새. 순돌아! 연실아, 이리 와! 순돌이 너 일로 안 올래? 소가 이놈이야, 뭐 지 마음대로 노니까. 이리 안 올 거야? 순돌아! 아, 또 속색이네. 이리 와! 빨리빨리 말 들어. <coughs> 예, 바람이 좀 불어요. 국기가 날리는 거 보세요. 바람이 좀 불고 눈이 좀 많이 내렸습니다. 예, 눈이 어느 정도 왔는 거는 저기 테이블 여기 제가 다 줄자로 재봤어요. <laughs> 이따가 녹화 방송 보시면 됩니다. 네, 어우, 쫑보건님 안녕하세요. 1등, 예, 감사합니다. 예, 많이 왔습니다. 어제보다 더 많이 온 것 같아요. 제가 일부 좀 눈을 치웠는데도 오늘 아침에 나와보니까 아유, 또 막 그냥 많이 내렸어요. 중요한 건 바람이 분다는 거. 예, 바람이 불어갖고, 예, 좀 체감온도를 더 느낍니다. 네, 자유님 어서 오세요. 예, 많이 왔습니다. <coughs> 연실아, 이리 와. 꼬맹이 어디 갔어? 아이고, 어디 갔냐? 연실아, 이리 와. 응? 하도 조금 해갖고 <laughs> 눈에 어디 묻히면 안 보여. <coughs> 아우, 나가지 말어. 순돌아, 이리 와. 들어와. 아, 여러분들한테 협조를 안 해주네 오늘. <laughs> 아, 어? 다 나가고 연실이도 안 보이고 큰일 났네 이거. <coughs> 들어와. <coughs> 탄웅아, 이리 와. 아유, 우리 탄웅이가 말 잘 듣네 오늘은. 빨리 와. 어? 네 열렬한 팬 쫑보건님이 여 들어오셨다. <laughs> 순돌아, 얼른 안 들어올래? 이 송하고 같이 나가갖고 또 이거. 순돌아! 들어와, 이놈의 새끼야, 얼른 빨리. 빨리 와라. 오늘 이놈들 부르느냐 그냥 정신 못 차리네, 이거. 이리 와. 빨리빨리 들어와, 이. 혼나기 전에. 예. 어휴. 먼 산도 흐리면서 눈이 계속 내리는가 봐. 예. 그래요. 예. 눈이 조금씩은 내립니다. 송아도 들어왔구나. <clears throat> 이리 와, 송아야, 순돌아. 이리 와. 이리 와, 옳지. 이리 와. 어이, 착해라. 송아 말 듣네, 이제. 어이, 착해. 그래, 그렇게만 말 들어줘. <laughs> 또 내려간다. 이리 와. 타능이가 말 잘 듣네, 요새는. <laughs> 좋았어. <laughs> 어이, 순돌이 샘쟁이. 그래. 타능이 또 이뻐해 줄까봐 그냥 샘 나갖고. <laughs> 이 자식. 에휴. 야. 송아야. 여기 있구나. <coughs> 아이, 말만 잘 들으면 저 목뒤 다 풀러냈으면 좋겠는데. 에휴. 오늘도 일부러 안 먹였어요, 놈들. 예, 타능이하고 순돌이야 뭐 먹이든 안 먹이든 집엔 잘 들어가는 게 괜찮은데, 송아 녀석이 말을 안 들어. 집에 안 들어간다고. 그래서 돌아다니게 하고 따로 놓으면 배고파서 들어갈 겁니다. 올라와! 타능아! 송아, 타능이 얼른 올라와! 빨리! 아유, 오늘 그냥 하루 종일 녀석들 부르는데 그냥 시간 다 보내네, 이거. 예, 환합니다. 어휴. 순돌아, 넌 가지 마라. 이리 와. 알았지? 가지 마라. 옳지. 아이, 착해라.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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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laughs> 아니야, 이리 와. 타능아, 올라와. 또 말 잘 듣는다고 또 칭찬해줬더니 대번 내려가서 또 이러네. 그나저나 우리 연실이는 어디 갔어? 올라와, 일로. 송아. 야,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빨리 와. 얼른 올라와. 이리 와. 어허, 이씨, 이제 교체네 또. 이제 순돌이하고 송아가 내려가네, 이거. 빨리빨리 올라와. 어? 너 오늘 칭찬해줬잖아, 임마 내가. 응? 믿음을 줘야지. 순돌아, 빨리 안 와, 일로.
그래서 우리 연실이 어디 갔냐? 이리 와! 탄이 견사 들어갔어 또. 아이고 저이씨. 야야야, 너들 또 왜 그래 순돌이 너. 조용하다가 이 새끼가 이거 꼴통짓을 하려네 또 씨. <coughs> 아주 하얗습니다. 어휴. 녀석들이 이리 와 연실아. 이놈들이 눈 많이 내리니까 눈을 엄청 좋아해 이 개들이. 예, 눈밭에서 막 그냥 쫓아 막 돌아다니고, 예, 그런 걸 좋아합니다 개들이. 그래서 오늘은 좀 이른 아침에, 예, 나와서 풀어놨어요. 아까는 가로등이 켜졌었는데 이제는 좀 날이 환해졌으니까 꺼졌네. 예, 요 라이브 끝나면은 여러분들 그 녹화 방송 보시면 됩니다. 업로드 해드릴 거예요. 요거 업로드하는 시간이 한 30분 정도 걸리니까 라이브 방송 끝나고 한 30분 뒤에 이렇게 시청을 해주시면 됩니다. 송아야 이제 그만해. 그만. <clears throat> 야, 이리 와. 이리 와. 순돌아. 이리 와. 가자. 가자. 들어가. 이리 와, 송아. 자꾸 저놈 새끼 저 송아를 괴롭히려네. 아, 송아를 괴롭힌대. <laughs> 그냥 입에 올랐어, 송아가. 그냥 저놈 새끼 좀 말하더라고. 송아야. 이리 와. 연실이 그만 괴롭혀, 이제. 이리 와, 순돌아. 탄웅아, 어? 네 팬이 있어. 너 보러 오셨댄다. <laughs> 아, 저 녀석 자꾸 집착을 하네. 꽂혔어, 꽂혔어, 연실이한테. 응? 응? 질투하는 것 같아. 내가 연실이만 이뻐해주고 그래서 그러나? 그만해! <clears throat> 착한 순댕이. 아휴. 이쪽으로! 순돌아! 집에 들어가! 순돌아 들어가! 순돌아 들어가 집에! 들어가! 나오게 만들어야지.
나오게 돼 있어. <laughs> 밑으로 들어가네. 아이고, 씨. <clears throat> 그만해, 이제, 순돌아. 이리 와, 이제. 다들 이리 와. 말 좀 들어. 이리 와, 순돌아. 탄웅아, 이리 와. <clears throat> 그래도 그나마 탄웅이하고 순돌이가 말 제일 잘 듣는다. 아유, 이 암놈들이 말을 안 들어, 우리 집에는. 아유, 씨. 이리 와. 그만, 이제. 이리 와. 송아. 아이고, 우리 탄웅이가 말 제일 잘 듣는 거야? <coughs> 손 시리다, 손 시려. 아. 어이구, 막 눈보라가 치네. <laughs> 아이고, 추운 줄도 모르고 놈들. 잘 놉니다. 순돌아, 이리 와, 뭐하냐? 아, 저 송아, 저 연실이한테 자꾸 저렇게 집착을 하네. 응? 아. <laughs> 연실이 자기 집에 들어가 있네, 연실이 집에. 에휴, 오늘 라이브 방송을 좀 일찍 마쳐야 되겠다. 여러분들 좀 일찍 좀 마치겠습니다. 자, 들어가, 이제. 탄웅아 들어가. 순돌아, 집에 들어가자. 들어가. 들어가. <clears throat> 송아는 밥을 따로 놔야 돼. 그래, 들어가. 자, 여러분들, 오늘도 날씨, 눈도 많이 내리고, 날씨도 조금 바람이 불고 그래서 좀 빙판 길일 겁니다. 안전 운전들 하시고, 예, 매사에 조심하세요. 어제 그 뉴스 보니까 <clears throat> 막 8종 추돌, 예, 또 그리고 20종 추돌, 그렇게 또 사건 사고 소식을 들었습니다. 아직 명절에 또 하필이면 이 명절 연휴에 또 이렇게 눈이 많이 내려갖고 좀 위험한 상황입니다. 여러분들 항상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아유, 좀 바람 불고 그렇게 입이 얼어서 그런지 말도 잘 안 나오네. <laughs> 자, 마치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clears throat> 자, 조심들 하세요. 운전하시는 분들. 자, 이상입니다.